최고차항 계수가 1인 3차 함수 fx에 대하여 gx는 자, 사인 함수 안에 이렇게 fx 들어가 있고요. 절대값이 있습니다. Gx 그래프와 x축과 만나는 점의 x좌표 중 양수인 것을 작은 것부터 크기 순서로 나열할 때 n번째 수를 an이라고 하자. 자, 시작하겠습니다. 3차 함수가 있는데 이 fx 3차 함수를 a라고 치환할게요. 이제 합성되어 있기 때문에 이 3차 함수를 a라고 치환을 했어요. 그러면은 gx는 sin 절대값 파이 a 이렇게 표현되고요. Gx를 자 그려볼게요. X축 이렇게 그리고 그다음에 y축 이렇게 그리고 주기가 2가 되기 때문에 자 요게 좀 좁게 그려야 될 것 같아가지고 조금 작게 그려볼게요. 예. 여기 갔다 온 게 2가 되는 거죠. 절대값이 있으니까 음수 쪽도 양수 쪽과 동일하게 카피돼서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이렇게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이게 여기는 A축이고 이게 GX입니다. 자, X축과 만나는 점은 0이 되는 거니까는 fx 값이 정수일 때마다, 그죠? sin 파이 n파이에서 0 값을 갖기 때문에 0일 때, 1일 때, 2일 때, 3일 때 이렇게 fx가 정수일 때마다 근이 됩니다. 자, 우리가 이거를 유념해야 돼요. 4일 때와 A4와 A8이 극대이다.
0일 때 함수값과 그 다음에 n번째 x값, 이게 그 근이 되는 n번째 a값에서도 같은 함수값을 갖는다. 자, 그럼 0일 때, 이 말은 0일 때 함수값이 0일 때 함수값이 정수를 갖는다. 자, 이렇게 표현하겠죠. 여기서 이 합성이기 때문에 <clears throat> y축을 그리고 fx를 눕혀서 그릴게요. <clears throat> Fx를 눕혀서 그리는데 <clears throat> 이렇게 fx가 이렇게 <clears throat> 여기를 x축으로 하고 여기를 y축으로 해서 <clears throat> 여기를 x축, y축으로 해서 fx가 그려진다라고 합시다. 그러면은 그래프가 이렇게 fx를 따라서 올라가다가 다시 뒤로 갔다가 다시 앞으로 가서 이렇게 가는 거죠. 자, 이게 x좌표가, 자, 그러면은 정수가 되는 지점은, 자, 이 마이너스 1이 되는 지점, 플러스 1이 되는 지점, 2가 되는 지점, 3이 되는 지점, 여기마다, 네, 여기마다 x축과 만나게 된다. Fx가 정수가 되는 지점마다. 자, 그러면은 여기 그래프에서 여기, 그 다음에 쭉 타고 가다가 여기에서 이게 x축과 만난 x좌표 중에서 양수인 거니까는 요 값이 양수 쪽에 있어야 돼서 y축에 있으면 요건 아니에요. 여기부터 되겠죠? 갔다가 또 여기 이렇게 되겠죠? 0이 되는 지점. 그러면 그래프가 타고 갔다가 <clears throat> 갔다가 오는 거죠. 그러면 갔다가 뒤로 가게 되니까는 이건 극소가 되죠. 내려가다가 올라가니까는 극소가 되죠. 극대가 돼야 된다. 그러면은 네 번째랑 여덟 번째, 한 번, 두 번, 자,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되는 지점. 그러니까 0이 되는 지점이 <clears throat> 0이 되는 지점이 극대가 돼야 된다면은 요렇게 갔다가 여기까지 갔다가 요 지점이죠. 예, 여기는 안 되고 올라갔다가 다시 내려오니까 여기가 극대가 되는 거죠. 그러면은 여기가 네 번째 이렇게 가서 다섯 번째, 여섯 번째, 일곱 번째, 여덟 번째, 여덟 번째까지 갔다가 여기에서 또 다시 내려오면은 이게 극대가 되죠. 그러니까 극대가 되려면은 <clears throat> 치고 올라가다가 떨어져야 되는 거예요. 여기에서도 치고 올라가다 떨어져야 되고. 그러면은 3차 함수를 다시 그려볼게요. 우리가 원하는 3차 함수를 한번 그려볼게요. 여기가 네 번째가 돼야 되니까 세 번째, 두 번째, 첫 번째. 자, 그럼 여기 첫 번째가 돼서 그래프를 한번 요렇게 해서 여기까지. 그러면은 여기가 첫 번째 A1, 그 다음에 <clears throat> A2, 그 다음에 A3, 그 다음에 A4 여기까지 치고 갔다가 다시 뒤로 가는 거죠. 그래서 A5, A6, 여기 A7, 그 다음에 자, 우리가 원하는 게 여기까지인 거죠. 그래서 여기가 A8 이거 치고 다시 올라가야 되니까 그럼 3차 함수는 여기에서 커브를 그려야 되는 거예요. 자, 3차 함수가 여기에서 커브를 그려서 갔다가 와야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내려가서 5, 6, 7, 8에서 다시 커브를 그려서 다시 와야 되는 거죠. 자, <clears throat> A1은 여기부터 시작해야 되는 거예요. A1은 여기부터 시작해야지 X좌표 중에서 양수부터 시작하니까, 자, Y축은 이쯤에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해서 다시 이렇게 그려줘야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이 3차 함수를 우리가 여기가 X축이니까 한번 그려볼게요. X축에 이렇게 그리고 극소, 극대, 극소, 극대하고 극소 값이 4가 차이 나야 됩니다. 요 차이 값이 4가 돼야 되고, 자, 그리고 여기는 극대와 극소의 길이는 이것이 얼마냐 이건데 <clears throat> 처음에 예, 여기가 0의 함수값이죠. 0의 함수값이어야 되고, 자, 그러면은 여기를 알파, 여기를 알파 대 2, 1대 2니까 3알파 이렇게 할게요. 그러면은 <clears throat> 극대 극소의 차이 넓이죠. 예, 4는 6분의 최고차항이 3차 함수를 미분했을 때니까는 3, 그 다음에 두 근의 차가 2알파, 요거의 세제곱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은 얼마입니까? 8, 8은 8알파 세제곱해서 알파 값은 1. 여기가 1인 거고 여기는 3이 되는 거죠. 자, 그러면은 fx를 찾기 위해서 잠깐 요렇게 해서 보면은 fx는 x, x 빼기 3제곱 이렇게 된 것을 요 그래프를 마이너스 2만큼 내렸다. 여기가 x축이 돼야 되니까 그러면은 최고차항 계수도 맞고, 자, 요렇게 됩니다. 요렇게 돼서 우리가 문제에서 0일 때 함수값하고 얼마일 때 함수값이 같습니까? A8이죠. 자, 그럼 m값이 8입니다. 그러니까 m값이 8이니까는 8에서 함수값은, 자, f8은 8 곱하기 25 빼기 2 그래서 200에서 2를 빼니까는 198. 자, 그러면 FAK가 작거 나왔다. F8이니까 198보다 작거 나왔다. 자, 여기가 8이고 그 다음에 다시 이 지점이 A9, 그 다음에 이 지점이 A10, 그 다음에 A11 이렇게 시작하죠. 1일 때 11이니까 2일 때는 12. 네, 10을 더하면 됩니다. 요 값에서 10을 더하면 되니까 K는 10을 더해서 208이 됩니다. 자, 이쪽이 X값보다 10만큼 크죠. 네. 그래서 10을 더한 198에 10을 더한 208이 답입니다.